정말이야, 내가 빵 가지고 했잖아.
오늘 할 게임 트리
3 오브 세이비어? 으, 으악, 더러워.
게임인가?
네? 그건 유사 게임. 짜라짜라.
뭐야?
일어날
오! 커져라!
퍼져 나한테도
쭉. 오, 뭐야. 그냥 누르고 있는 거구나. 쭉.
민주는 다른 사람들은 우리야 한참 생각.
오, 노래가 좀 크긴 한데.
네? 6, 7, 4, 3.
오, 어렸던 애가 이제 공 차고 다녀.
뭐야? 어디서 씨발 젊은 놈의 새끼 어른들한테 공을 차고 지랄이야?
쭉.
6, 6, 8, 2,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용현아 A3나 하자.
짠.
저 하고 있다가 지금 꺼졌어요, 폰.
<gasps> 가을이야.
짜라짜라짜라.
연날리고 있어.
너 렉 안 걸려? 용현아?
저 렉 걸려서 그냥 아예 하루, 최하로 해놨어요.
나도 렉 걸려. 난 전부 다 체험해야 돼 지금 튜토리얼 끝나고.
네,
렉 좀 걸리지? 나 lag 안 걸릴 줄 알았거든?
좀 걸리는데요.
이야.
어, 나 lag 안 걸릴 줄 알았는데 맨 초반에 그 튜토리얼 있잖아.
오, 안 돼.
예, 예.
거기서 약간 버벅거리는 거야. 어, 좆됐다 싶어서 바로 튜토리얼지.
오, 안 돼. 안 돼. 낙엽이 떨어지고 있어.
W 톱 가이 리더 아이
안 돼.
저 땅.
당신이 향한 나의 게임.
I'm the bad type.
아, 내 회사 가기 싫다.
더
아, 놀고 싶다.
디디디디딩 딩 디디디디딩
아저씨 같아. <laughs>
왜?
아, 용현이 형 노래 부르는 거 아저씨 같아.
아저씨 맞아? 아.
하하 걸렸노.
자라나라.
머리 머리
장훈이 형의 머리카락 자라나라.
아,
김어디요.
행복할 바람 하고 꺼야지.
좋아.
아, 용현아 A3 하면서 디코해.
와, 벌써 애 큰 거 봐. 대박.
A3 하면서 디코해.
응?
어? 왜?
응?
왜?
와, 낭만적이야.
음, 보안 좀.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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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낭만적이야.
여기서 게임 해상도 그 중인데?
이제 막 잎이 나겠지?
하루 하면 렉 걸리려나? 하루에도?
아, 살짝 뽕짝 마려운데.
좋아.
어, 나무 더 큰다, 더 커.
아! 누가 타치 좀 해주면 좋겠다. 어림도 없지.
따따따따따.
음, 사과다.
맞다. 나 용현아, 나 이거 사전 등록 보상 있어서 사전 등록 받아야 돼.
아, 그래요?
어, 내가 먹을 수 있나?
그거 저 주시면
<laughs> 아이, 못 줘.
뭘 먹어?
어, 사전 예약 호스팅 교환권도 줘.
사과.
우와.
적지?
마마!
레벨 23이 필요해.
응. 아, 머리 염색하고 싶은데. 아, 무슨 색으로 하지?
무슨 색깔로?
흰색.
모르겠어.
흰색.
나 회색깔 했었어.
금색으로 해, 금색.
아, 진짜요?
회색깔은 했었는데 존나 안 어울려서 손절했어.
초록색 해, 초록색.
어후,
캐리어. 빨간색.
어후,
<laughs>
어후.
우와! 사과가 빨개졌어. 가을 됐어, 또.
띵, 띵.
이제 사과가 후두둑 떨어질 거야. 이것 때문에 뉴턴이.
모바일.
만유인력의 법칙.
맞아, 형. 어, 애 생겼어.
그? 임신?
트롯.
아니야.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콘돔 끼라 했지.
<laughs> 어렸던 애가
아,
잉,
아빠가 됐다고. 아, 아빠, 아빠.
그렇게 피임 좀 하라니까. 응? 따따따따따.
땅땅 따라땅땅.
또, 또 겨울이야.
땅땅 따라땅땅. 땅땅 따라땅땅.
땅땅땅빵.
오, 여기 옆에다가 딱 집 짓고 살아야지. 나무랑. 이제 또 꽃이 딱 나고, 꽃이 딱
너의 퀘스트 자동 진행 안 돼? 와, 이를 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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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나고.
레알.
걸
어? 왜, 뭐 하는 거야?
위에 서서
아, 씨발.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감성 아시는구나.
아, 뭔가 되게 슬퍼지려고 하네.
응? 왜?
진또배기
다른 번 쳤어?
아니, 이 게임이 뭔가 되게 감성적이야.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 난 또 다른 번 치고 현타 온 줄 알았잖아.
우냐?
짜자잔, 나무가 더 커져. 슈,
진또배기.
슈, 슈. 사과다.
진또배기. 허야디야 허야디.
어! 할아버지 됐어.
어,
이 나무가 내가 물을 줬던 나무야.
아, 어떻게 7강을 못 가냐.
아! 녹는다 녹아. 넘버 쓰레기.
응?
그렇게
칼바람이니까 던져도.
이거 다 모양 다르면 재밌겠다. 주는 데마다. 그러면 이거 하는 사람마다 다 나무 모양이 다르겠지?
냐?
허야디 허야디 허야디야 디야 디띠리 띠리리리 띠리.
사과가 떨어져. 할아버지,
아, 녹는다 녹아. 녹아랑. 내가 녹네. 야. 뿡뿡. 아.
아이, 어.
다시 겨울이 오겠지?
어. 녹아라 녹아라. 아!
네?
살았다. 피했다.
안 돼! 제임스!
네? 진또배기.
이래서 블라디는 안 돼. 아, 도망가.
럼블 최고시다. 아, 귀야, 씨.
아, 딜이 안 들어가.
제임스,
울긴 왜 울어.
제임스, 안 돼. 이럴 수가.
안 돼, 한남스.
뽕짝 좋아.
네.
All good things must come to an end?
니.
헉! 끝났나 보다. 트리.
오브세이비어.
나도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나무가 되고 싶다.
와.
한 그루의 나무.
아낌없이 주고 싶진 않은데. 사과까진 줄게. 내 몸은 안 돼.
한녀의 나무.
그러다 벌목당해.
엄청나게, 엄청나게 큰 나무가 돼야 돼. <laughs> 벌목 당한다니.
엄큰나. 엄큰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생은 좀 반성하면서 살고
Hold left mouse button and move.
진퇴양난.
헐,
진퇴양난.
뿌뿌뿌. <laughs>
짜짜짜짜.
아이, 재밌어라.
아, 짜짜짜짜.
헐,
짜짜짜짜.
대박이잖아.
무조건 무조건이야.
번쩍번쩍 번개 따라.
잘잘 중
찌리찌리 짜라짜라.
해가 딱 떠야 돼.
야!
둥시 둥시 두리 붕시 두두두두둥시
슝!
중
이건 안 먹어라!
반짝반짝 따라 나를
아, 쉣, 미안.
두리 붕시
두리두리두리.
해 떠. 이거 예쁘네.
님들, 행님들.
이게 끝인가?
햇님들 반짝반짝 놀자.
찰칵.
아야.
네, 트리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에이, 어.
였습니다.
아야 아야.
끝.